자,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어, 스트리머 웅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바로 이제 포인트가 뭐였죠, 여러분들? 포인트가 이제 삼백 포인트를 다 모았습니다. 십이 포인트씩 해가지고 하루도 빠짐없이 십이 포인트를 모았습니다. 어, 모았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이번 삼백 포인트 상자 어떤 게 진짜 좋을까 진짜 가-, 예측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이제 지금 포인트짜리 세 개, 상자 세 개를 모아놨습니다. 모아놨기 때문에 요거 한번 테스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확률 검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일 번 상자 가겠습니다. 일 번 상자 가서 요거! 요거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시청자분들은 이 번 상자랑 그리고 마지막 한 분은 지금 아직 고민 중이신데 제가 다 끝나고 아마, 어, 받아져 있을 겁니다. 자, 갑시다. 요거 받겠습니다, 저는. 갑시다. 자, 요거 받아주고 여러분들 확인을 해봐야겠지, 그지? 요거를 눌러가지고 확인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일단은 여기서 이제 무엇이 뜨느냐 그게 중요한데, 난 유씨엘이 은근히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것 좀 하나 좀 까주고 좀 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또 카데 외래 이런 거 좀 바로 갑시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갈게요, 여러분들. 음. 자, LH 티케이의 십구 챔스 어떤 것들이 나와도 솔직히 이득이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쓰리, 투, 원, 본캐! 자, 눌렀는데 갑자기 이제 여기서 갑자기 빵! 오케이, UCL, 오케이. 일단 UCL 일단 제일 꼴찌지만 좀 불안합니다. 불안하지만 그래도 내가 원했던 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갑시다. 자, 요거를 일단은 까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떤 게 나오느냐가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하느냐가 달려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자, 본캐는 과연 어떤 것들이 나올지 한번 보는데 지금 뛰죠. 지금 이거 누구냐 이거. 자, 이거 에어프레임 아니냐 이거. 야, 이거 얼마야 이거. 우와! 일단은 나이스. 일단은 이렇게 또 구십팔 이상 딱 맞춰서 나왔는데 이억 나왔습니다. 이억. 괜찮지, 이 정도면은. 이 정도는 나 진짜 처음 이렇게 먹어봤다나 하한가 있는데 요거 바로 올려기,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올리고 여러분들, 자, 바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음. 음.
와, 일단은 요게 나왔네, 그지? 일단은 제 아이디에서 이렇게 이억짜리가 뜬 건 처음이야. 처음이고 좀 놀라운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서, 설명드리면은 어, 본케이블 상자 깠는데 어, 십구 챔스 에어 브러햄 어, 이억 떴습니다. 일단은 저는 좋아요. 전체 저기 뭐 중대박 대박까지 아니더라도, 그지? 어. 자, 요거 한번 그 다음 거 한번 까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어, 미리 아이디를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진행해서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분은 이 번 상자입니다. 이 번 상자. 그지? 자, 삼백 포인트 다 모아줬습니다, 여러분들. 어, 다 모아줬고 요거 한번 진행할 텐데, 자, 이분이 제 매니저입니다. 매니저이기 때문에 좀 잘 띄워줘야겠죠, 그죠? 자, 이 번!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 번 눌러서 이 번의 확률은 과연 어떨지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들. 어. 그죠? 자, 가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다음에 이제 다음 친구의 상자가 어떤 번호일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들. 어. 자, 가겠습니다. 자, 이 차 비번은 이제 화면 전환 많이 하면 좀 번거로우니까, 여러분들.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 번거로우니까 제가 화면을 좀 가려서 이걸로 좀 가려서 갈게요, 여러분들. 이 차 비번은 좀 소중하니까, 그죠, 여러분들? 응. 자, 토미 여러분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 일단은. 뭐 솔직히 어, 그 이백이십오 포인트 때 그 오천만 원에서 일억보다는 잘 먹은 거잖아, 그지? 응. 나는 솔직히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걸로 위안을 삼아야 돼, 그지? 응. 좀 더 좋은 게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 응. 자, 이렇게 가려서 좀 갈게요, 여러분들. 자, 갑시다. 아, 너 짱구 반갑다. 자, 자, 유튜브 녹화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다, 그지? 자, 갑시다. 자, 자, 민수 친구입니다. 민수 친구. 요거 한번 두 번째로 깔 거고, 여러분들 말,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은 이 번 상자입니다. 이 번 상자. 어. 자, 갑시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요거 녹화키 바로 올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방송 또 킨 겁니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요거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내가 안 깎게, 안 까고, 어, 왜냐면 저 친구가 또 모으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이런 것들 까주면서 케번 필립스 이런 것도 보고, 자, 김민재 갑시다. 자, 이 번 상자입니다. 여기서 과연 어떤 게 뜨고 어떤 게 떠야 좋을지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자, 여기서 내가 유시, 십구 챔스가 좀 나와야 되는데 LH 백 명이야. 일단 일 대장, 일 대 일 대장이야, 일단. 일 대 일 대장이잖아, 그지? 야, 여기서 일단 백 명이지만 그래도 좀 좋은 게 뜰 수 있단 말이지, 여러분들. 자, 갑시다. 일단 일 대장 나가는데 일단 불, 불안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봐봐, 이런 것도 구십오짜리 있단 말이야. 자, 갑시다. 제 매니저 어떤 게 뜨실 것인지.
자, 일단 위에 있는 친구들이 좀 나와줘서 좀 잘 떠야 되는데, 일단 뛰었다, 일단은 뛰었는데 십일 번. 야, 이거 베일 아니야. 이거 베일 비싸. 이거 베일 얼마야 이거. 아, 육천칠백. 아. 야, 그래도 상위권 티어야. 일단 상위권 티어인데, 어, 그래도 상위권 티어야. 그래도 나, 그래도. 그니까 이게 지금 이 번입니다. 이 번이고, LH, 어, 백지명 나와서 베일 육천칠백만 원. 응. 평타라고 해도 좀 아쉽지, 그지? 응. 이렇게 해서 받았습니다. 자, 아무튼 괜찮은 거지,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받았고, 이 친구는 또 이렇게 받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빨리 넘어가줘야 되면 녹화 중이기 때문에 친구야, 이거 좀, 어, 어, 도와줘야 돼. 어, 어. 지금 로그인 해도 되니? 어. 내가 이거 뭐 바로 올려야 돼서 이거 이렇게 시간 끌, 시간 끌기가 좀 불안하거든, 미국 친구. 어. 자, 세 번째 거 여러분들. 가-, 오케이, 했습니다. 자, 바로 갑시다. 자, 이 친구는 어떤 걸 했을지. 응. 자, 갑시다. 자, 친구 아이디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있을 거고. 어딨냐? 오케이. 자, 과연 어떤 상자를 했는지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 모르겠고, 요걸로 봐야겠지, 여러분들. 어. 자, 봅시다. 자, 보상 수령 내용 보면 되겠죠? 포인트 지명 상자 이 번을 선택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번 선택했습니다. 자, 이분은 또, 어, 자신의 그 주관을 뚜렷이 하면서, 어, 확고하게 지켰죠. 음, 요거 한번 입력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미국 친구. 자, 갑시다. 자, 일단 만약에 이렇게 또 내가 또 시꺼먼 소리가 들을 수 있는데, 어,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어, 잘 나올 거라 생각해도 이 번. 이 번에 한번 확인을 봐야겠지, 그지? 사 번이 좋다고 사람들이. 요거 말하는 거야. 어, 요게 짬뽕돼 있기 때문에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이제, 그, 모든 사, 일, 이, 삼 번 상자에 일 대장을 모아둔 건 아니라서, 어, 좀 불안하긴 해. 음. 자, 갑시다. 미국 친구. 여기서 이제 십구 UCL 사 강이 나오면은, 그러면 진짜 너는 마음 놔도 돼, 솔직히. 어, 솔직히. 진짜. 마음 놔도 돼. 그럼 진짜 잘, 좋은 거 뜨거든, 내가 봤을 때. LH가 더, 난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 친구야. 그지? 갑시다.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면서 오늘 가야 되는데, 자, 마지막! 이 친구 세 번째. 보면은, 다시 보여드리면은, 본인이 픽해서 받아놨지만 이 번을 선택했다는 거. 자, 갑시다.
어, 보석이 그, 그, 결혼한다고 한 거 알지? 자, 갑시다, 여러분들. 요것도 한번 제물로 요거 브론즈 한번 까가지고 좀 간 좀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가면서 스르르 까주면서 자말 러셀스 좀 다시 한번 가야겠죠, 여러분들. 알바레스, 오케이. 나도 내일 알바 가죠, 여러분들. 힘들어 죽겠네. 자, 오지자 오포 가자. 와, 오지자 한번. 야, 상자 뭐 오지자 한번 가자. 상자 오조보자 한번 가자. 이거 삐리, 삐리 왔다. 이거 진짜 삐리 왔다, 여러분들. 가자. 자, 솔직히 난 이거 두 개는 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그냥 진짜 여러분들 항상 이 카드팩을 깠을 때 안정적으로 삼 번 줬잖아. 우리 항상 뒤에 거 줬잖아, 운영자들이. 아, 삼 번 꽉 찼어. 오케이. 응. 하나만 팔고 가자. 하나만. 요거 요거 하자. 이동하고 가자. 이동 이동 요렇게 이동. 이 두 개만 이동하면 되잖아, 그지? 알바레스까지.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지? 자, 가자. 어? 운영자분들 항상 뒤에 거 줬잖아. 뒤에 거 이번에도 달라고. 그게 맞는 것 같아. 쓰리, 아, 투, 원, 미고 지구. 자, 갑자기 눌러서 갑자기 한번 프라사! 아, 야, 티케이 나왔는데 일단 삼 강인데 일단 이 대장 나왔어요. 일단은. 아, 일단 아깝다. 일단 여기서도 괜찮아. 한번 보자 한번. 여러분들 백, 백지명이기 때문에. 자, 갑시다. 야, 김두현 삼 칸 이거 얼마야, 여러분들? 가자. 칠억 가자. 갑시다. 백지명. 여기서 유상철, 이동욱, 홍명보, 대안까지 쫙 나보자 진짜. 야, 누구야? 씨에프에 아, 칠천오백. 아, 야, 일단은 어, 이렇게 떴네요. 아, 이 번 좀 도박적인 이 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단 미안하고, 아, 칠천오백 그래도 좀 평타, 약간 평타에 못 미치는 느낌이 들었어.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일 번을 내가 과감하게 선택을 했는데, 일단 보시면은 어, TKL 백지명 삼 카가 나와서 뭐가 나왔냐, 노상래 삼 카 칠천오백 이렇게 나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원했던 이제 이 번 상자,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 번 상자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깠는데 이렇게 됐고, 제가 본의 아니게 제가 좀 잘 먹었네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하실 때 이제 요걸 보시고 한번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 솔직히 나도 이제 어, 운이 좋았던 게 이제 오히려 UCL이 나왔던 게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런 거 나는 그렇게 봐요, 여러분들. 최종 결론을 짓자면은 어, 자, UCL, 유씨엘이면은 어, 강화 등급이나 뭐 지명, 지명이 높기 때문에 상자 중에서 음, 가장, 그러니까 가장 그 밑에 하위급, 하위, 요 유씨엘급, UCL 이 괜찮다고 생각되는 상자를 골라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LH, TKL 나와도 좀 상위권 티어를 먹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녹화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꼭 좋은 선수 뽑아서 팀 보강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